자, 오늘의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도로 약 구 년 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벽은 돌붙임 등으로 마감 처리되었습니다. 그냥 신축급이라 아, 큰 수리비 없이도 안정적인 임대 구성이 가능해 보입니다. 서울 신림동에 신축된 지 구 년밖에 안 된 아예 그 신축급 느낌의 원룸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경매 최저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얼마? 사억. 빌라 한 채값 워낙 쌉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항상 현장에서 나가서 우산을 쓰고, 우산 안 써요? 비 맞아버려 그냥? 어, 머리는 소중하니까. 요즘에, 요즘에 나이가 한 살 한 살씩 들 때마다 어, 항상 머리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제 머리가 가발이다, 어? 저 머리는 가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궁금하면 특강 신청하세요. 무료 특강 있습니다. 그러면 딱 한 세 분 선정해서 제 머리를 당겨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발 아닙니다. 이마가 좀 넓어서 그렇지. 남자가 근데 이마 넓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튼 다시 돌아와서 생생한 경매 현장의 영상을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따라 양극화라는 단어를 쓰기 싫은데요. 양극화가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이 미흡하고 인프라가 떨어진 지방 및 어, 수도권 일부 외곽 지역들은 부동산이 보합 및 하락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일자리 창출이 넘쳐 흐르고 인프라가 확실하게 보장된 서울의 중심지들은 지속적으로 땅값이랑 부동산 가격이 우상향되고 있는 시점이죠. 이럴 때일수록 똘똘한 한 채를 장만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경매 최저가 들으시면요, 놀라 자빠질 수 있습니다. 너무 싸. 자, 귀와 눈을 전부 다 의심할 정도로 매력적으로 금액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원룸 수요가 일 등인 지역, 제가 위치한 지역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이고요. 신축급 원룸 건물, 사 층으로 구성된 원룸 건물이 통째로 경매로 매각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요, 어, 제 영상의 어떤 물건보다도 저렴합니다. 역대급이에요. 진짜 역대급으로 쌉니다. 자, 일 회 유찰 아니죠. 이 회 유찰 아닙니다. 삼 회 유찰, 약 사 회차까지 진행된 현 경매 최저가는 미쳤습니다. 약 감정가 십일억대에 시작을 해서요, 현재 최저가 무려 사억대로 반값 이하로 폭락했습니다. 사억이면요, 빌라 한 채 값이에요. 주변에 구분상가 한 채 정도 살 수 있는 금액대입니다. 서울의 빌라 한 채 값으로 신축급 건물주의 꿈을 함께 만들어가 보시죠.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대장옥션을 보면서요, 추가적인 스펙 사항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물건의 소재지는 서울 관악구 신림동이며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약 사십 평, 건물 팔십삼 평을 일괄 매각하며 감정가 십일억대의 시작, 지속적인 유찰을 통해 감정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대인 사억 원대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그냥 주변 빌라 한 채 값이라 말도 안 되는 최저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조건 눈여겨봐야겠죠. 그의 건물의 현황은 총 사 층 건물이며 층별 약 이십 평대의 다가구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권리사항으로는 이천십육 년도 최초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 외 총 네 명의 임차인이 전입되어 있지만 이 중 이백일 호에 거주하는 임차인은 대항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면 미배당 보증금이 발생되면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죠. 하지만 해당 보증금을 인수하더라도 현 경매 최저가가 워낙 저렴하기에 충분히 수익성 여부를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서 제가 직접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나머지 세 명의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어 인수되는 보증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입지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현 경매 물건지는 서울에서도 임대 수요가 가장 높다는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해 있으며 복합적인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으로 이 호선 봉천역, 신림선 등의 위치로 교통의 편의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외 서울대 관악 캠퍼스, 신림역 인근으로 구성된 대규모 상업시설 등의 입지로 안정적인 임대 수요도 만들어갈 수 있죠. 자, 이렇게 원룸 수요가 일 등인 지역은요, 수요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토지 평당 건축이 가능한 땅은 최소 이천만 원 이상 봐야겠죠. 그냥 협소주택으로 짓는다고 해서 사십 평만 산다고 해볼게요. 얼마예요? 이사팔, 팔억입니다. 땅값만 팔억이에요. 자, 건축비는 평당 최소로 짓는다고 해서 칠백만 원씩 짓는다고 해도 못해도 한 육억 정도 건축비 나갑니다. 그럼 합계 십사억 정도의 십억 원 이상의 어, 시세를 이사, 예상하셔야 합니다. 근데 오늘 경매 최저가 얼마예요? 사억대입니다. 미쳤어요, 아주. 어? 이렇게 쌉니다. 하지만 경매 물건은 권리상 하자는 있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어, 전입 확정 배당 다 있긴 한데 원래는 선순위로 돼 있기 때문에 먼저 배당이 들어가야 되는데 확정일자가 근저당 설정일자보다 느려요. 그래서 선순위의 근저당이 돈을 받아가고 나서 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받아가게 됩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아, 약 인수금액은 일억 오천에서 한 이억 정도, 그러니까 이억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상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우리 경매 최저가에다가 인수하는 보증금 합해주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사억 육천에 어, 오억 육천, 육억 육천에 정도의 해당 건물을 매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가 십사억대 유지를 될 수 있는데 어, 육억 육천에 살 수 있다면 반값 이하로 사는 거기 때문에 충분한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건물 보시면 여기 쪽에 보시면 어, 원룸 수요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원룸 건물도 많이 있고요. 도로변과 바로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의 가시성도 높은 편에 속합니다. 자, 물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 뒤에 위치한 이 건물이요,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물입니다. 자, 해당 건물은 내, 제가 봤을 때는 준신축급으로 컨디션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딱 봐도 공용 부분에 통유리로 개방되어 있고요. 누가 봐도 준신축급 원룸 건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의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도로 약 구 년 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외벽은 돌붙임 등으로 마감 처리되었습니다. 그냥 신축급이라 아, 큰 수리비 없이도 안정적인 임대 구성이 가능해 보입니다. 현 건물의 현황은 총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부 주택으로 임대 구성 중에 있습니다. 이런 건물은 실거주 해결과 동시에 임대소득 동시에 만들 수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자, 우리 건물의 도로 조건은요. 여기 올라보세요. 자, 이렇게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나가면 도로와 어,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을 탑승이 가능한 메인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메인 도로에서 들어와서 한 블록 이면으로 들어가서 끝에 위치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부 약간의 어, 가시성은 떨어지는 편에 속하긴 합니다. 근데 간혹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이 많아요. 아니, 여기 도로, 이면도로 어? 도로 소유자를 뜯어보니까 개인이더라. 그럼 맹지 아니냐, 건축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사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 많은데 장담합니다. 그렇게 질문 주신 분들 본인 명의로 건물 사본 사람이 아닙니다. 건물을 소유해 본 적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책으로 배웠어. 사실상 현장은 다릅니다. 이렇게 포장도로는요, 공도입니다. 아무리 사도라고 하지만 건축법에 의거해서 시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에 건물들 다 있죠. 어, 다 사용 승낙을 받아서 다 시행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아요. 문제될 땐 이런 게 있죠. 이쪽으로 상수, 배수 시설이 들어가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이 사도의 주인에게 승낙을 받아오라고 합니다. 왜? 이 도로를 훼손해서 배수를 깔아야 되기 때문에 승낙을 받아오라고 하는데, 배수 시설이 없겠습니까? 여기 안에? 여기 보시면 맨홀 뚜껑들 보이시죠? 다 있는 거예요. 문제 안 됩니다. 그래서 이면도로 안쪽이라고 해서 뭐 인허가 받아야 되는데 맹지다 이런 얘기 믿지 마세요. 다 건축 안 해보신 분들이에요. 추후에 부수고 신축도 가능하고요. 어, 거래할 때 전혀 문제 안 됩니다. 그래서 포장도로 안쪽은 전부 다 시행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우리 건물은 안쪽이다. 그리고 우리는 약간 삼 미터 도로 되는 안쪽 폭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차가 진입 가능하냐 생각해봤는데 여기 뭐 차 안에들 다 보이시죠? 차 접근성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축선 후퇴를 통해 앞면에 사 미터를 확보해서 시행을 한 거고요. 그리고 주차 부지는 이렇게 전면부에 한 대, 사이드에 두 대. 어, 주차 부지는 약간 협소하긴 합니다. 또 이런 생각하시죠? 뭐야, 주차가 작네. 응? 항상 단점만 찾으시니까. 이거 오늘 경매 최저가 사억이라고요. 무슨 주차를 생각하세요? 걸어다니세요. 주차를 생각하시면 욕심이다. 너무 싸기 때문에. 저기 뒤에 있는 창고시설 저거는 제시외입니다. 저것도 제시외지만 매각에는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도로 상태랑 주차 부지 상태는 깔끔하고요. 크게 문제되어 보이진 않습니다. 총 다섯 개 호실이 돼 있고요. 한 개 호실은 잠겨져 있네요. 공실로 보여집니다. 어, 이 창고 시설함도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보안 카메라 작동하고 있고요. 뒷면도 한번 보죠. 자, 샤시 상태 다 깔끔해요. 신축급이라, 어, 준신축급이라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통상 저 위에 색상 다른 거 하나 보이시죠? 저런 거는 보통 제시외 건물입니다. 저런 거는 위성사진, 드론사진으로 적발, 위반 건축물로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겠죠. 그럼 저런 거 있으면 또 싫어하시는데 찾아보세요. 다 뚜껑 씌웠어요. 안 씌운 건물이 어디 있습니까? 옆에 건물 보여주세요. 저기 제시외 건물 저 약간 약간 다른 거 보이시죠? 여기 위에 보이세요? 여기 다른 건물이 있는데 여기도 색상이 약간 다르죠? 다르고. 그리고 저 그냥 안 찾, 없는 걸 찾기가 어려워. 어떻게? 그죠? 없는 걸 찾기가 어려워. 다 위에 뚜껑 씌워서 보통은 운영합니다. 아, 크게 부담되는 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수요가 높은 지역에서는 충분히 가치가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건물에 거주하세요? 혹시 연장 의사가 있으신지 아니면 나가실 건지 여쭤보려고요.
전 나갈 거예요.
배당 요건 다 하셨어요?
아니요?
아, 안 하셨어요?
저 오늘 그냥 월세를 아 보증금을 낮춰가지고 다음 달쯤.
건물은 뭐 운영하시는데 뭐 비세거나 뭐 하자가 있거나 뭐 층간소음이 너무 심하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사는 데는 뭐 그냥 크게 문제 없다. 많이 들어왔나요, 사람들?
아니요, 저 두 번째로 거예요. 저는 말 거는 두 번째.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어, 한 분이 나오시길래 바로 가서 말씀을 나눴는데 어, 나가실 거래요. 어, 이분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월세를 뭐 다 깠다고 뭐 문제 없다고 나갈 거라고 얘기를 주셨고요. 어, 그리고 입지는 너무 좋다, 최고다. 그리고 어, 말 거신 분은 두 번째다. 저는 무조건 말을 걸어요. 그래서 어, 임차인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게 항상 구제 방안을 설명드리죠. 우리 시청자 모든 분들도 어, 임차인분들을 도와드리고 소유자분들을 조금 도와드려서 최대한 선한 경매인이 될 수 있게 저와 같이 함께 잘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뭐 건물은 괜찮다. 큰 하자는 없다. 그리고 입지는 너무 좋다. 아, 다시 돌아와서 사 층 저거 위에 제시외 건물. 어, 저분 어, 조립식 가건물은 아니에요, 보니까. 근데 털수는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런 건 아마 불법으로 적발되면 이행강제금 부과됩니다. 자, 여튼 뚜껑을 씌워놓은 것들도 몇 개 보인다. 자, 우선 들어가서 내부 시설 어떤지 꼼꼼하게 검토해보죠. 서울 신림동에 신축된 지 구 년밖에 안 된 아예 그 신축급 느낌의 원룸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경매 최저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얼마? 사억. 빌라 한 채 값. 워낙 쌉니다. 깨끗해요. 와, 깔끔, 깔끔합니다. 근데 좀 단점인 게 불이 안 나와. 공용 등의 관리를 이 소유자분이 떼서 지금 안 나오긴 하지만 깔끔하고 쾌적해 보입니다. 오늘 건물은요, 어, 취사시설이 불법인 다중 건물이 아닙니다. 다가구 건물이에요. 그래서 어, 내부의 취사시설을 다 합법적으로 운영 가능하면서 어, 사용 수익화가 가능하게끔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답답한 원룸 건물이 아닌 이 층부터는 쓰리룸으로 해서 가족 단위 임대 구성을 소화할 수 있게끔 폭넓게 뽑아놓은 층별 한 가구씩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가족 단위의 임대 수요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층의 총 평형대는 열다섯 평입니다. 호실은 두 개 있고요. 자, 일 층부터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도어락, 인터폰 깨끗하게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 자, 돌아가면서 보면 여기는 백이 호. 아, 백이 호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도어락, 인터폰 깔끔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유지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운영되고 있어서 큰 하자 없이 즉시적인 사용 수익 가능해 보입니다. 뒤에 보시면 보안 카메라인데 작동은 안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보안 카메라고 밑에 전동 자전거 하나 있고요. 자, 청소 일지가 여기 써여 있네요. 어, 어쩐지 관리를 하는 걸로 좀 보여지긴 했습니다. 위에 상품 상태도 깔끔하고 어, 큰 하자는 없어요. 불이 좀 안 나오는 거 빼고 한번 이 층 올라가 볼까요? 자, 이 층은 스물한 평입니다. 한 개 호실이고요. 쓰리룸입니다. 그래서 한 개 호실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신발장을 이렇게 빼놔, 빼놓으셨네요. 어, 쓰레기랑 재활용도 여기도 밖에다 빼놓고, 그래서 소가족 단위 신혼부부들 상대도 임대 구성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 듭니다. 보세요. 이백일 호. 어, 원래 이거 하나가 사억인데 우린 이 건물 다 사는 거예요. 자, 삼 층도 올라가 보죠. 삼 층도 똑같은 구조예요. 스물한 평 다가구 주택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옵션으로 건물 주인분이 이렇게 해놓, 해놓으셨네요. 전체적으로 같은 모양이 있기, 있기 때문에 신발장이 밖에 나와 있고요. 우산꽂이랑 뭐 분리수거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삼백일 호. 이 또한 깔끔하고 큰 하자 없고 가족 단위의 임대 구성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면적도 갖추고 있습니다. 맛있는 냄새 난다. 음, 김치찌개 냄새. 밥을 안 먹었는데. 아, 헬스장에 명언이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냐면, 보통 운동하는데 살 안 빠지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운동을 했으니까 집에 가서 치맥 먹어도 돼.
응? 순대국밥에다가 밥 말아서 먹어도 돼. 아, 그런 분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 분들 운동하는데 그렇게 먹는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건강한 돼지가 되는 겁니다. 원래는 기존에 그냥 돼지였는데 이젠 건강한 돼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요법도 하셔야 돼. 항상 음식도 좀 줄이고 위도 좀 줄여야 되니까. 여튼 맛있는 냄새 납니다. 사 층은 여덟 평인데 아까 전에 패널 위에 뚜껑 씌워서 확장했죠. 한 열한 평 정도를 확장해 놨어요. 그래서 한 이십 평대 삼 층과 동일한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신발장 밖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분리수거할 수 있게 다 되어 있고 신발이 상당히 많습니다. 가족들이 거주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면 사이드에 마감이 좀 덜 됐어요. 여기로 외풍 같은 게 좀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런 건 마감 처리가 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아까 옥탑에도 확장된 면을 보여드렸어요. 일로 와보세요. 옥탑에도 호실이 또 있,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죠. 옥탑은 세 평입니다. 근데 패널 확장으로 한 여섯 평 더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총 열 평에 옥상에도 추가 룸 하나를 더 구성해서 어, 임대차가 이제 밑하고 보여집니다. 공용 부분에 짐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 공용 부분에 짐들이 너무 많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뭐 새싹이 자라나고 있어. 자급자족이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 건물 호실별로 임대 구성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밖에서 자꾸 떠들면 거주하시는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자, 우리 물건지 총 요약을 해드리면요. 우선 인프라가 괜찮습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는 신림선 서원역을 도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나가면 도로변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다수의 버스 정류장으로 교통의 편의성을 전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또 바로 앞으로는 도림천 워킹 부지가 인접되어 있기에 산책로 조건도 훌륭한 편에 속합니다. 이런 압도적인 인프라와 입지를 품고 있기 때문에 토지의 용도 지역도 삼 종 일반이에요. 추후에 신축 시 높은 가치로 들어올릴 수 있는 토지의 용도 지역도 같이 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의 컨디션은 말 다 했죠. 약 구 년밖에 안 된 준신축급 건물로서 외관상의 디자인과 전체적인 스펙 사항은 우량한 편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관 모습은요, 선호도가 좀 높을 수 있는 건물의 스펙 사항을 갖추고 있고요. 일 층에는 열다섯 평으로 약 두 개의 호실이 존재했습니다. 공부상으로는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현황상으로는 주택으로 임대 구성을 쓰고 있다고 보여졌습니다. 아까 지나가는 임대 임차인도 만난 걸로 보아 전부 다 주거로 쓰고 있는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물건은요, 내부의 취사시설이 불법이 아닌 다중주택이 아닌 다가구입니다. 그리고 이 층부터는 넉넉하게 쓰리룸으로 뽑아놔서 충분한 가족 수요의 임대 구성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자, 일 층은 스물한 평 한 개 호실이 있었고요. 지금 공용에 다 나와 있던 게 신발장들이 똑같은 모양으로 전부 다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외부로 빠져 있었죠. 아마 건축주분이 전체적으로 해줬다고 보여지는데 공용 부분이 약간의 그래서 협소한 부분은 있었습니다. 여튼 쓰리룸 구조의 가족 단위 임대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삼 층 또한 동일한 구조고요. 스물한 평 쓰리룸 가족이 전부 다 임대 구성이 가능합니다. 사 층부터는 원래 여덟 평인데요. 패널 확장을 통해 열한 평이 증축되었습니다. 총 스무 평, 그러니까 삼 층과 동일한 구조겠죠. 그래서 가족 단위의 실거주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옥탑에 공용 부분에 짐들 되게 많았는데 올라가보면 옥탑이 하나 더 있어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제가 또 확장된 면을 보여줘, 보여드렸어요. 이 또한 여섯 평 정도가 확장되어 있습니다. 원래 옥탑은 세 평인데 이 또한 여섯 평 확장돼서 한 열 평 정도로 원룸 형태의 추가 주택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총 여섯 개의 호실을 임대 구성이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밖에 찍다가 우산이 막 날라다녀. 막 우산이 막 뒤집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다시 안으로 좀 들어와서 빌라 안쪽에서 필로티 구조 된 데서 조금 더 안전하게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제 안전이 더 우선이잖아요. 그렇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시세죠. 우리 물건과 동일한 스펙을 보유한 준신축급 다가구 건물의 시세는요, 약 십이억대의 호가하고 나와 있습니다. 평당가로 따지면 삼천 정도에 나와 있어요. 토지 평당가로 따지면. 우리 건물은 약 사십 평대의 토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사, 삼십이, 십이억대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경매 최저가는 고작 사억대죠. 그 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액 배당이 안 들어간다, 다 인수한다 라고 했을 때 약 이억을 인수한다고 하더라도 약 육억대이기 때문에 충분한 주변 시세 대비 반값에 매입할 수 있는 금액대이긴 합니다. 참고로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인수 조건까지 포함해서 경락대출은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이억이나 있어야 돼 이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 이상 레버리지를 받아서 비교적 적은 종잣돈에 신축급 건물의 주의 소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의 주변의 월세 시세는요, 투룸 이상 되는 거 우리는 쓰리룸도 있으니까요, 그죠? 팔십만 원 정도의 임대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 여섯 개 호실 그냥 평당가로 했을 때 육, 팔에 사십팔, 사이 팔십만 원에 사백만 원 받는다고 해보죠, 보수적으로. 그러면은 일 년이면 얼마예요? 사, 일은 사, 사, 이, 팔, 오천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 세팅 가능합니다. 오천만 원대의 연봉을 하나 직업을 받는, 연봉을 받는 직업을 하나 추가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금을 전체 회수한다면 수익률이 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이자 내고도 안전한 현금 흐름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점을 얘기 안 하고 넘어가면 대장이 아니겠죠. 자, 오늘 경매 어떤 경매물은 단점이 있어요. 전 단점 다 얘기해드립니다. 첫 번째 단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죠. 약 이억 원대에 어, 이 임차인이 전액 배당을 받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 충분히 수익성은 됩니다. 인수하더라도 주변 시세 대비 반값에 사는 거기 때문에 충분한 가치 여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오늘 경매 물건은 위반 건축물로 적발됐습니다. 아까 오 층에 무단으로 패널 증축된 거 한 열한 평 보여드렸죠. 이 부분이 적발됐어요. 사 층은 아직 적발되지 않았습니다. 여튼 어, 이 증축된 게 이게 철거는 가능하겠지만 가건물이 아니라 일부 벽돌조 구조이기 때문에 철거에 대한 비용은 조금 나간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 또한 또 적발됐더라도 임대 구성을 맞춘다고 하면요, 수익성이 또 높기 때문에 어, 단점도 보완될 수는 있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위반 건축물이 있네, 대항력 있는 임차인 대출 안 나오겠다. 아니죠. 일 금융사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이 금융사부터는 나올 여지가 충분히 높습니다. 왜? 양성화가 가능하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 물어줘도, 돈을 물어줘도 수익성이 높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출 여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군데 체크해 보시면 대출까지도 레버리지를 받아서 사용 수익 가능하고요. 현금 매입하시면 딱이죠. 그 사억 원대의 아파트 전세 가격에 서울의 신축급 원룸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 구성은 어차피 다시 다른 전세입자 맞춰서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크게 문제되진 않다고 보여집니다. 자, 결론적으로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법이 인수 여부, 위반 건축물 적발 및 향후 적발 여부, 어, 이런 부분이 단점이 될 수 있고, 또 일 금융사에서는 대출이 또 어렵다는 점, 여러 가지의 문제가 있긴 합니다. 근데 현 경매 최저가는 저렴한 건 사실이에요. 여러 가지 권리를 좀 해결하다 보면 충분히 수익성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초보자분들은 다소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죠. 그래 너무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저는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모든 걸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맨날 하는 게 이거예요. 주업이 이거기 때문에 해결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양성화시키는 거, 위반 건축물 체크하는 거, 대항력 있는 임차인 보증금 회수 전략, 금융권의 레버리지, 이 모든 거를 해결할 수는 있긴 합니다. 크게 어렵진 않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특수권리가 살짝 엉켜있는 물건들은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풀지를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헐값, 반의 반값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같이 특수물건을 잘 공략해서 남들은 하지 못하는, 우리만 할 수 있는 시장을 개척하고 압도적인 수익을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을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해보시죠. 자, 돈을 벌겠다는 일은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누구나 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일 년에 일억을 벌 거야. 나는 목표를 세우면 무조건 일억을 버시는 겁니다. 어떻게? 자, 일억을 벌죠. 그러면 어떻게 바로 일억을 벌어요? 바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첫 단계. 어, 그러면 백만 원부터 벌어보자. 백만 원이라는 금액부터 돈을 벌어보자 라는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그 계획이 이루어지면 천만 원을 버시면 됩니다. 천만 원을 벌면 삼천을 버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두 사이클을 운영해서 일억을 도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퀀텀 점프를 통해 자본가가 되고 부의 반열에 올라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누구나 부자가 못 되고 누구나 모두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당장 명확한 목표를 세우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세요. 그 시작부터 계획을 쪼개서 시작점부터 만들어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삼천만 원 소액 경매를 통해 건물주가 되는 꿈을, 로드맵을 현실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현실이 어렵고 두렵고 갈 길이 보이지 않는다, 막막하다 라고 하신다면 저한테 오세요. 삼천만 원 소액 경매로 건물주가 되는 맵을 제가 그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손 꼭 잡고 함께 하도록 할게요. 저와 같이 건물주의 꿈을 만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세요. 가능합니다. 제가 그 길을 시작과 끝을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